광명 오십일 회차의 최강자를 가리겠습니다. 이제 대망의 그랑프리를 남겨두고 펼쳐지는 마지막 특선급 결승 경주가 되겠습니다. 광명 특선급 결승 경주 제구 경주가 출발합니다. 책임선두 사 번 정하늘 선수, 뒤쪽 이 번 양승원 선수, 그리고 일 번 정혜민 선수와 육 번 임채빈 선수, 삼 번 공태민 선수 뒤쪽 오 번 황인혁 선수와 칠 번 황승호 선수까지 쟁쟁한 선수들이 특선급 결승 경주 제구 경주에 올라왔습니다. 일 번의 정혜민 선수가 앞쪽으로 나오고 뒤쪽 사 번 정하늘 선수, 그리고 육 번의 임채빈 선수까지 함께 나옵니다. 일 번의 정혜민 선수, 뭐 최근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. 일 번의 정혜민 선수 뒤쪽에는 육 번의 임채빈 선수, 바깥쪽 삼 번의 공태민 선수. 삼 번의 공태민 선수도 뭐 언제든지 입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제 주의를 할 것 같은데, 이때 칠 번의 황승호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칠 번의 황승호 선수가 일 번 정혜민 선수 옆쪽에서 선두 자리 요구하지만 일 번의 정혜민 선수가 선두 자리를 용-, 양보하진 않습니다. 뒤쪽으로 물러나가고 오 번의 황인혁 선수가 임채빈 선수 뒷자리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칠 번의 황승호 선수는 계속해서 외선 타는 모습. 이때 슈퍼특선 사 번의 정하늘 선수의 움직임, 그리고 황인혁 선수가 칠 번의 황승호 선수를 앞에 두고 다시 움직임. 사 번의 정하늘 선수는 육 번 뒷자리, 임채빈 선수 뒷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 번 양승원 선수가 올라옵니다. 이번에 양승원 선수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일 번의 정혜민 선수가 이를 확인. 하지만 역시 선두자리 쉽게 양보하지 않는 일 번의 정혜민 선수, 이 번 양승원 선수와 약간의 몸싸움 속에 육 번의 임채빈 선수가 뒤쪽, 그리고 정혜민 선수도 뒤쪽을 바라봅니다. 이때 삼 번에 공태민 선수가 기습 선행을 시작했습니다. 삼 번의 공태민 선수와 일 번의 정혜민 선수의 몸싸움, 일 번의 정혜민 선수가 지켜냈고 뒤쪽을 바라보며 경기를 운영합니다. 일 번의 정혜민 선수 뒤쪽에는 육 번의 임채빈 선수, 그리고 사 번의 정하늘 선수가 육 번 임채빈 선수 뒷자리 이어서 오 번의 황인혁 선수가 사 번 뒷자리입니다. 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입니다. 뒤쪽에선 칠 번과 삼 번의 약간의 몸싸움 속에 일 번 바깥쪽 육 번의 임채빈이 나옵니다. 육 번과 사 번, 육 번, 사 번 그리고 오 번입니다. 임채빈 선수입니다. 임채빈 선수가 그랑프리를 앞두고 마지막 특선급 결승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우수급 결승 경주 제사 경주 시작됐습니다. 사 번 이홍주 선수가 선두 이어서 삼 번 조재호 선수의 뒤쪽은 일 번 명경민 선수에 이어서 오 번 박진철 선수 뒤쪽은 이 번 박성현 선수 이어서 육 번 박지웅 선수의 뒤쪽은 칠 번 어미태 선수 이제 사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일 번 명경민 선수, 어제 경주에서 젖히기로 우승했던 일 번 명경민 선수가 삼 번 조재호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 이 번 박성현 선수, 이 번 박성현 선수가 일 번 명경민 선수의 뒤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 번 박성현 선수는 이번 주 경주에서 추입으로 이 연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. 오 번 박진철 선수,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이착했던 오 번 박진철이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고요. 삼 번 조재호 선수, 삼 번 조재호 선수가 오 번 박진철이 앞쪽으로 이동하자 사 번 이홍주 선수, 사 번 이홍주 선수가 다시 대열 앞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사 번 이홍주 선수는 이번 주 경주에서 선행작전 구사하면서 이 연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. 육 번 박지용 선수, 선발급에서 우승급으로 특별 승급한 육 번 박지용 선수, 이십육 기 선수 육 번 박지용 선수가 사 번 이홍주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우승급 결승 경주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칠 번 어미태 뒤쪽으로 육 번 박지용 선수에 이어서 사 번 이홍주 선수 뒤쪽으로 이 번 박성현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사 번 이홍주 선수가 자신감 있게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고요. 독점적으로 마크하고 있는 이 번 박성현 선수인 자신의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면서 이제 삼 코너 통과. 사 번 이홍주 선수가 한 바퀴를 끌어갔습니다. 사 번 이홍주 바깥쪽 추입하는 이 번 박성현, 이 번과 사 번 그리고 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이 삼 파전을 펼친 제사 경주 우승급 결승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.